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에 두려움이 있다면 죽음입니다. 그러나 많이 깨달은 사람들은 죽음도 담담하게 받아들이고 감사하며 죽어갈 수 있는 정도는 됩니다. 그러나 진정 우리가 죽음을 두려워하는 것은 죽음 이후에 심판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 심판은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을 뜻합니다. 하나님 앞에 죄 없다 할 이 없고 자신의 어떤 공로나 노력으로 이미 지은 죄값을 없앨 수 없으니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을 수밖에 없지요. 이제는 하나님께서 사람의 힘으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이 죄 문제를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그의 희생과 죽으심으로 온전히 완전히 단번에 용서하시기로 작정하신 분이 하나님이시요 순종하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이제 십자가에서 순종하시고 죽으셨으나 삼 일 후 이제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첫날 우리 예수님은 부활하신 몸을 가지고 다섯 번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어요. 막달라 마리아, 다른 여자들, 베드로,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 그리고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은 부활하신 당일날 저녁 한 오후 여덟 시로 추정되는 어둠의 시간입니다. 아마도 마가의 다락방이었을 것으로 보는데요. 그곳에 열두 명쯤 모였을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은 제자 중에 가룟 유다는 자살했고 도마는 마침 그때 없었고 열 명인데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가 예수님을 만나서 부활하신 예수님 너무나, 너무나도 감격스럽고 기뻐서 제자들에게 알리러 예루살렘으로 들어왔거든요. 그러니까 이곳에 있을 가능성이 충분하죠. 그래서 열두 명의 제자로 추정되는 이들이 모든 문을 완전히 잠그고 하나도 아니고 겹겹이 문을 닫았다라는 것은 그만큼 두렵다는 겁니다. 누가요? 유대인들의 핍박과 살해 위협이. 아, 그런데 이들 모임 가운데는 만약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가 있었다면은 분명히 증언했을 거예요. 아, 우리 길에서 말씀을 전해준 그분을 만났는데 예수님이었어요 라고 증거를 했다면 제자들이 기쁘기도 하고 너무나도 놀랐기 때문에 믿기도 어렵고 그런 상황에서, 그러나 야, 이제 우리 살았다. 예수님이 죽음으로 끝나실 줄 아는데 다시 살아나셨다니 우리 살 길이 열린다. 그런 소망이 있을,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런 소망과 기쁨이 있어도 현실적으로 살해 위협이 있다 보니까 예, 긴장하면서 어, 바짝 조심하고 있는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 그 문이 여러 개 닫혀 있는데 다 뚫고 들어오셔서 하신 말씀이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예수님께서 이 만질 수 있는 몸, 대화할 수 있는 몸, 이 부활의 몸, 영이시니까 영적인 속성이 있으니까 시공을 통과해서 벽을 뚫고 오시지만 육적인 속성도 한편에 있기 때문에 생선도 잡수시고 서로 만질 수 있는 상태거든요. 그러한 절묘한 상태, 그래서 신령한 몸이라고 표현을 하지요. 우리가 장차 부활할 몸도 이 신령한 몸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나도 언젠가는 신령한 몸으로 변화될 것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서로 기쁘게 서로 인사해 봅시다. 좋으시겠습니다. 아니, 신령한 몸, 신령한 몸인데 이거, 이것처럼 좋은 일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이것처럼 충분한 자랑거리가 어디 있고요. 이 신령한 몸에 대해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이렇게 소마 프뉴마티콘, 이 프뉴마티코스는 신령하다는 표현은 이럴 때 씁니다. 하나님보다는 열등하지만 하나님 예수님을 모르는 자들보다는 우등한, 우월하다는 교만한 의미가 아니고 존재 자체가 다르다는 의미로 이 신령한 우리 성도, 그리고 또 하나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다. 고린도전서 이 장 오 절에 있는 말씀처럼 성령에 의해서 지배받는 상태가 신령한 거거든요. 그리고 자연 법칙을 뛰어넘는 거예요. 신령하다라는 겁니다. 신령한 몸, 신령한 사랑, 신령한 꿈, 이 신령이 붙으면 성령에 이끌렸어요. 세상 사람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과 동일한 그런 꿈, 그런 열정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나는 죽고 다 내려놓고 오직 성령께서 내 안에 주시는 꿈, 소망을 주신다 그랬잖아요. 나도 모르게 생기는 그 열정이 있어요. 목표가 있고요. 사람들이 알 수 없는 그 신비로운, 그러나 주님과 교통할 때 더 확신이 오고 그리고 그 무엇도 두렵지 않을 하늘의 꿈, 이것이 바로 신령한 꿈. 이 신령, 신령은 성도의 삶의 특징이지요. 우리 예수님은 우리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먼저 부활하셨습니다. 이제는 샬롬, 평강을 말씀하는데요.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평강은 이제 유대인들이 늘 인사했던 겁니다. 그래서 만날 때도 샬롬, 헤어질 때도 샬롬, 누구 집 방문할 때 샬롬, 안녕하세요 인사를 합니다만은 여기에서 샬롬 에이레네라고 말씀하신 것은 차원이 다릅니다. 그것은 뭐냐면 내가 너희를 위하여, 죄인들 위하여 저주받아 죽었고 너희가 영생을 얻었고 구원을 얻었으니 이 구원 얻은 자가 누릴 평안, 이 평안을 내가 주노라. 왜냐하면은 이 예수님께서 이십 장에서 평안하라라는 말씀을 부활하셔서 제자들 만나실 때 주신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 샬롬 평안은 두 가지 큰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는 구원받은 자만이 얻을 수 있고 누릴 수 있는, 예수님만이 줄 수 있는 그런 평안이란 뜻이죠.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일 절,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잖아요. 믿음으로 이제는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라고 인정받았지요. 그래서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대속의 죽으심, 그 희생으로 말미암아 이제 하나님과 화평을 누립시다. 하나님을 아버지, 아빠, 이렇게 화평한 관계가 됩시다. 또 골로새서 일 장 이십 절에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생명을 바치신 그 예수 피, 예수 생명으로 화평을 이루셨다고 말씀했으니 예수 피를 의지하지 않고서는 어떻게 죄 문제가 해결됩니까? 죄 문제 해결되지 않고서는 어떻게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릅니까? 그래서 이제는 예수 십자가의 피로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 말씀, 그는 그리스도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이 막힌 담을 예수님이 자기 육체로 허무셨다. 자기를 희생의 제물로 내어주심으로, 생명을 바치심으로 막힌 담, 죄의 담, 이제 진노의 담 허무시고 하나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마도 이제 그 믿음으로 한다면 안녕하세요 라는 것도 이제 차원이 다른 거예요. 우리끼리는 안녕하세요, 그리스도께서 예수 생명을 얻은 자만이 누릴 수 있는 안녕, 샬롬, 평안이 당신에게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끼리는 그렇게 인사할 수 있는 거죠. 안녕하세요 그것도, 샬롬 그것도 예수님 생명을 얻은 자가 누리는 그 평안이 당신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평강은요, 성령의 역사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에 사랑, 희락, 화평, 이 세 가지가 기본이 되어서 나머지 여섯 가지, 오래 참음, 자비 등등. 오래 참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죠. 그런데 우리가 살아보지만 오래 참는 건 힘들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방식으로 성도가 오래 참게, 핍박에 대하여 여러 가지 시련에 오래 참게 하시냐면은 신령한 사랑, 신령한 기쁨, 신령한 평안을 누리는 자만이 할 수 있는 인내, 오래 참음, 이것을 성령께서 선물로 주신다는 겁니다.
앞에 세 가지 없으면서 오래 참을 수 있나요? 온유할 수 있나요? 겸손할 수 있나요? 충성할 수 있나요? 절제할 수 있나요? No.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약속하시고 믿음을 얻을 수 있는 예수 사랑, 예수 기쁨, 예수 평안 지금 주고 계시잖아요. 이것으로 이제 우리는 새로운 힘을 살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셔서 로마 제국을 쳐들어가지 않으셨습니다. 애굽 왕 바로에게 열 가지 재앙을 내리셨듯이 이놈들 로마 제국 내가 단번에 다 쓸어버리라 하실 수 있는데 안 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 당신을 핍박하고 모욕했던 많은 무리들이 있었는데 그들을 찾아가서 보복할 수 있으시나 보복하지 않습니다. 그러시면서 오히려 제자들에게 그런 힘은 안 주시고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 사랑을 받을지어다. 이 예수 평강을 받으면요, 어떤 시련도 견뎌내거든요. 견뎌내는 힘, 또는 변화시키는 원수까지도 감동 감화시킬 수 있는 힘, 이 변화시키시든지 또는 우리가 견디든지 할 수 있습니다. 누구처럼요? 스데반처럼. 스데반 집사님, 예수님 부활 승천, 그리고 성령 강림, 그리고 교회가 세워지고, 우리 초대교회 스데반 집사님 복음을 전하시다가 이제 돌에 맞아 죽으시는데, 좀 계산을 해보면은 부활하실 때부터 어, 그 스데반 순교까지가 대략 두 달 정도입니다. 길지도 않아요. 지금 삼월 말, 오월 말쯤 스데반 집사님이 이제 순교하실 거예요. 주, 주님이 오늘 부활하셨다면. 아주 짧은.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평강이 있을지어다. 두 달 후면은 증거, 증명이 됩니다. 스데반 집사를 보라, 이런 말씀도 되는 거예요. 그 많은 핍박을 당해도 끝까지 원수들, 그들, 그들에게 복음은 전하지요. 너희들이 어떻게 성령을 거스리느냐, 어떻게 예수님을 잡아 죽일 수가 있느냐, 너희가 예수를 살인한 자가 되었다. 그렇게 해가지고 진짜 돌에 맞아 죽는 그런 그 시련이 있지만, 마지막 우리가 아는 것처럼 죽어가는 그 순간에 하늘 향하여, 왜냐하면은 하늘을 환상이 보이는데 하나님 계시고 보좌 우편 예수님이 계시고, 오 예수님 내 영혼을 받아 주시옵소서. 한번 따라 합시다. 예수님 제 영혼을 받아주세요. 네, 이렇게 간절하게, 이것도 부르짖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 영혼을 받아주세요. 돌멩이가 지금 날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무릎을 꿇고 크게 부르짖어 말하기를, 주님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세요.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제 영혼을 받아주시고요, 저들을 용서해 주세요. 온 힘을 다하여. 그러니 예수 부활 경험하고 예수님 만난 사람은 큰 사랑, 큰 용서. 우리가 그, 그 정도 용서는 해야죠. 돌에 맞아도 그냥 시시하게 억지로가 아니라 오히려 큰 마음을 내서, 하나님 저 사람이 예수 믿고 꼭 구원받게 해주세요. 잘 믿고 잘 살게 해주세요. 그렇게 온 힘을 다하여 용서하고 축복하고 아버지 제 영혼을 받아 주옵소서. 그렇게 하고 우리의 숨을 거둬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럴 수 있는 자가 누굽니까? 예수 평안을 받은 자. 이연이 이제 남은 삶도 예수님과 함께 끝까지 동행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